제가 나온 중학교, 고등학교, 배재 중고등학교, 저의 모교입니다. 자, 가야 돼, 가야 돼! 잘 잡았다. 그렇지! 와! 와! 큰일 났는데? 1대1 할 때보다 더 떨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정말 오랜만에 새롭게 이제 또 여러분들 한 3개월 만에, 4개월 만에 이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거 이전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나온 중학교, 고등학교, 배재 중고등학교, 저의 모교입니다. 지금 옆에 있는 친구들은 자, 배재고등학교 축구부 선수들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너희들과 뭔가 대결 아닌 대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어. 대결 뭐, 무슨 대결일 것 같아?
1대1이요. 1대1이요.
너네 야, 1대1 형한테 되겠냐? 사실 내가 자신이 없어 우선. 오늘 너희들의 살짝 슈팅 대결 한번 하면 어떨까 싶어서 왔는데 괜찮겠니? 어떤 슈팅 대결이냐? 우선 골대 뒤에서 킥을 누가 해줄 거야. 요 라인 안에서만 슈팅이 가능해. 터치 수는 제한이 없어. 중요한 건 3초 안에 차는 거야. 골 넣으면 1점, 노룩으로 골 넣으면 2점이야. 골키퍼가 2명이잖아 지금. 그러면 형 편 골키퍼 1명, 너희들 편 골키퍼 1명. 저학년 골키퍼가 형이랑 같은 편이야. 자신 있지? 우리는 하나. 좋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 우리가 슈팅 대결 하러 갈 건데 너네가 이기잖아? 형이 만든 거거든? 이거 This is 아미노? 내가 이걸로 네 선물로 줄게. 니네가 이기면 뭐 할래? 내기 한번 하자. 너희들이 원하는 거 형이 소원 한번 들어줄게.
유튜브 촬영하러 한 번 더 오시는 게.
유튜브 촬영하러 한 번 더 와달라? 그거 괜찮아? 네. 알았어. 내가 지면 유튜브 촬영 한번 하러 더 올게. 자, 슈팅 대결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가야 돼, 가야 돼! 자, 우리가 지금 슈팅 대결 성공을 누가 먼저 할까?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야, 기다려. 이번에 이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야, 왜 이렇게 떨리냐, 뭔가? 와, 이거 무슨 1대1 할 때보다 더 떨려. 자, 갈게요. 오케이.
너무 못 차셨는데.
자, 오케이, 갈게요. 야, 졌다, 졌어, 씨. 다음, 오케이. 가. 자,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야, 씨.
뭐야, 안 들어갔어? 야, 이거 못 넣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갈게요. 들어갔어? 그렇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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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1, 2, 3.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망할게.
1, 2, 3. 오케이! 야, 3대3 만든다. 노룩 안 해. 요번에 노룩 안 해. 아, 큰일 났다, 씨.
1, 2, 3. 1, 2, 3. 3. 3. 1, 2, 3.
큰일 났는데?
1, 2, 3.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지금 너무 좋았어. 그대로 한 번 더, 그대로 한 번 더. 잘 잡았다, 잘 잡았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마지막이야.
1, 2, 3. 1, 2.
우선은 6대6. 야, 얘 잘 차, 얘 잘 차.
야! 제발, 제발, 제발. 와, 와! 예! 예! 좋았어! 너네가 원하는 게 뭐야? 한 사람 한 번씩 다 차고 싶어? 너네가 먼저 5명 다 차, 한 번씩. 그럼 먼저 해, 너희들이.
1, 2, 3. 1, 2,
가자.
1, 2, 3.
1, 2, 3. 1, 2, 3. Let's go! 괜찮아, 괜찮아. 와, 컨트롤 good. 그렇지! 야, 이렇게 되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세 골 넣어야지, 너희가. 우선 첫 번째 노룩으로 2점을 노리겠습니다. 나는 노룩, 노룩, 노룩 끝낼게요. 내 이쪽으로 찾게. 알았지?
와!
들어갔어? Come on! 제가 제일 좋아해요, 지금. 유일한 내 편. 유일한 내 편.
1, 2, 3.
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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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지금 몇 번 남았지?
3번 남았어요.
나 그러면 안정적으로 그냥 넣어야 되겠다, 무조건.
바로 무너지시네요. <laughs> 바로.
어떻게 노룩으로 해? 그냥 해? 그냥 왼발. 그냥 왼발? 그냥 왼발 괜찮지. 야, 노룩이 왼발 더 좋아. 진짜 한다.
야, 노룩이 왼발 더 좋아.
아, 이번에 땅 찼어, 씨.
와. 와.
왜 아무도 안 좋아하는 거야? 오케이! 유일한 내 편! 유일한 내 편! 야, 또 연장이야? 가자!
1, 2, 3. 까비, 까비.
와우!
2점! 거의 뭐 끝났다고 봐야죠.
할 수 있다.
10번, 10번, 10번. 컨트롤 좋고요. 좋고요.
와!
10번, 10번, 10번. 컨트롤 좋고요. 좋고요.
와!
가야지, 가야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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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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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겼어, 우리가! 됐어. 아무도 안 좋아해줘도 돼. 우리만 좋아하면 돼. 우리만 좋아하면 돼. 야, 이거 힘들게 이기네. 야, 얘네 잘하네. 아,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준영이 말고 다들 표정들이 어두웠네요. 아, 아이, 잘했잖아. 또 왜 그래 또. 막상 딱 카메라 도니까 완전 잘하네. 권창훈 사촌 이름 뭐야?
권예찬이요.
아니, 마지막 찰 때 좀 긴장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컨텐츠 이제 뽑아야 되니까.
아, 각 잡아줬다? 형이 약간 좀 이게 슈팅 대결 하면서 느낀 게 너희가 확실히 임팩트는 좋다. 그 공이 가는 이 궤적이나 이런 것들은 너희가 확실히 날카로워. 배재고등학교에 지금 형도 오랜만에 오긴 했는데 너희 여기 졸업생 선배님들 누가 계신지 아니? 맹성웅, 송종국 선배님, 또 차두리 선배님, 부산 감독님이신 박진섭 감독님.
차두리.
진학 진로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을 텐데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해서 잘 배우고 항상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오긴 올게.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꼭 한번 다시 또 올게. 그리고 그때는 재대결? 리벤지? 괜찮아? 그리고 그때는 이제 좀 나눠보자. 이제 그때는 우리 둘이 같이 편 해보자. 아무튼 너무 즐거웠고 아무튼 너희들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고 너무 성적도 좋겠지만 다치지 않고 항상 운동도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어. 알았지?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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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이거해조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목요일 배재고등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1대1 컨텐츠보다는 또 슈팅 대결 한번 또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게 즐겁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뭐 즐겁고 재미난 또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 여러분들께 찾아가는 이거해조원희형 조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가야 돼, 가야 돼!